먼저 오늘의 차트. 네, 첫 번째는 Golden Dragon China Index라고 미국 증시에 상장된 중국 관련 주식들이 일중 흐름인데요. 이것을 one day로 보면 여기서 중요한 매도가 나옵니다. 개장부터 시작해서 바로 매도가 나와서 하루 종일 횡보를 했는데요. 반면 어제 열렸던 홍콩 증시는 개장 초에 급등이 나와서 이만 포인트를 중심으로 움직였다가 나중에 밀렸죠. 이 두 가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오늘 얘기를 하고 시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시장은 배당락을 반영하고도 추가 하락이 발생하면서 육십일선을 기간으로 뭉개버렸고, 해외 시장은 테슬라의 반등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주식들이 눌리면서 의미 있는 하락이 발생했는데요. 임계, 임계점에 다다르는 우리 시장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어제 시황에서 배당락이 갭다운은 익년도 시장이 강세장으로 예상될 경우에는 그 배당락을 모두 만회하고도 강력한 상승으로 마감하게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또 하나는 배당락은 기초자산인 코스피 이백 지수에만 바당, 아, 발생하고 선물이나 옵션은 관계가 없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수요일 매, 아, 새벽에 마감한 해외 시장이 아무리 나스닥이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넘는 하락을 했다 하더라도 다우지수는 플러스가 난 등 하락이 테슬라에만 집중됐어요. 그래서 수요일 우리 시장의 선물 갭다운은 얼마 안 나왔습니다. 하지만 갭다운이 나오고 나서 한 번도 반등다운 반등을 하지 못했죠. 이것은 아, 익년도 시장은 강세장이 아닐 수 있다라는 그런 것이 되겠고, 이후 현물 또한 외국인이 개장 초 사십 분 만에 이천육백억이라는 매도가 나왔어요. 제가 최근 들어서 외국인이 개장 초 사십 분 동안 계속해서 뭐 천억 내외의 매도를 내놨다라는 얘기 했었는데, 어제는 평소 내놓은 곳이 두 배 정도 내놨죠. 두 배 넘게 내놨는데, 그래서 결국에 선물지수는 가볍게 삼백 포인트를 깨고 징그러운 박스 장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관들은 전일까지 누적된 배당 관련 현물 매수를 청산하기 시작했는데요. 배당 관련 현물 매수의 누적분이 뭐 사조란 얘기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기관이 현물 매도량 대비 선물 매수는 이천억 가까이 적게 나왔습니다. 즉 배당 관련해서, 어, 현물 매수를 하고 선물 매도로 헤지를 하는 것이 unwind가 되어야 되는데, 그러면 현물 매도 대비 선물 매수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나와야 되죠. 하지만 선물 매수가 이천억 적게 나왔다는 얘기는 네이키드로 선물을 이천억 때렸다는 얘기랑 똑같은, 똑같죠.
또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 규모에 비해 전체 선물 미결제 약정 증가는 무려 구천 계약 넘게 순증을 했어요. 그래서 이것은 오늘의 하락이 단순히 배당 관련 매도만이 아니라 그동안에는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있다가 신규로 하락 베팅이 들어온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즉 그동안에는 육십일 선에서의 기간 조정 나오면서 조심스럽게 바닥을 만들고 방향성을 위로 잡으려 했던 것이 오늘의 선물 매도 신규 베팅으로 아래로 방향성이 잡혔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방금 마감한 한국물 이티에프인 이더블유와이도 간만에 아래쪽으로 방향성이 잡히면서 시장 전망을 부정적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선물 basis 또한 이론 basis 대비 일 포인트가량 저평가 상태를 보였는데요. 이렇게 basis가 의미 있는 약세를 보이자 프로그램 차익 매도도 오백억 가까이 나왔고, 특히 오후 들어서 계속 basis가 눌리면서 차익 매도가 강화되었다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옵션 시장에서는 이제 확실히 위쪽은 없다라고 선언한 듯 콜옵션 매도의 행사가가 계속 내려오면서 적극적인 델타 숏 포지션이 쌓였는데요. 이제 삼백 선 이상의 콜옵션은 모두 포기하려는 듯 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또 올해 마지막 거래를 앞둔 데다가 뭐 구정연휴 있죠. 주말까지 끼고 있어서 이제 본격적인 시간가치 감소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죠. 시장 참여자들이 완전히 지쳐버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 풋옵션은 아직까지는 평균 발행 단가를 크게 벗어나고 있지 않아요. 근데 방금 마감한 야간 선물 시장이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대 하락으로 마감했죠. 그리고 이거는 십이월 월중 신저가를 갱신한 것임과 동시에 옵션 시장 또한 등가격을 중심으로 평균 발행 단가를 의미 있게 상회한 것이기 때문에 목요일 아침은 어쩔 수 없는 풋옵션 롤링 다운에 의한 일시적인 급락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이제 유럽 세션 넘어갈게요. 유럽 시장은 미국 세션 개장 전까지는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십일월이 상승 이후 시장은 계속해서 횡보 중인데요. 우리 시장을 뭐 박스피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근데 유럽 시장 거래하시는 분들이야말로 아, 이게 진정한 박스장이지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뭐 두 달 동안 계속 응? 제자리에서 머물고 있죠. 유럽 증시는 미국 세션 개장 전에는 그냥 가만히 있었다가 미국 증시가 눌리기 시작하자 그때 따라서 내려가기 시작했는데요. 뭐 시장의 하락에 대해서는 뉴스 플로우로 중국발 밀라노행 항공기 승객이 절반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있었다라는 걸 발견한 뒤로 중국발 항공기 모든 탑승, 탑승객에게 피씨알 검사를 할 것이다 라는 이슈로 뭐 유럽 주식이 밀렸다고 해요. 근데 딱히 그런 뉴스 때문에 하락했다기보다는 그냥 연말을 앞둔 상황에서 오늘은 미국 증시가 그동안에는 테슬라만 밀었고 나머지는 상대적으로 버텼단 말이에요. 다우지수도 잘 버텼고요. 그런데 오늘은 테슬라를 버티, 어, 그 당기면서 나머지 인덱스를 깠죠. 그래서 시장이 같이 하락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특히 오늘은 그동안에 일방적으로 눌리던 유럽 채권 시장이 유럽 세션 개장 초에는 제법 강하게 반등을 하면서 아, 이젠 지긋지긋한 매도 공세에서 벗어난가 했는데, 뭐 그러면서 오지달러 같은 상품 통화도 강세를 보였거든요. 그리고 아시아 세션에서 구리도 조심스럽게 반등한 등 조금은 안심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어요. 게다가 영국 증시는 유럽 세션 초반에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아주 이상적인 추세 상승의 모습을, 모습을 보이려 했는데요. 안타깝게도 미국 증시 하락이 이 모든 것을 끌어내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유럽 증시는 미국 세션 들어서 상승폭을 크게 줄이거나 음봉을 맞는 등 횡보기에서 벗어나서 방향성이 아래쪽으로 꺾이려 했고요. 장, 어, 채권시장 또한 장중 상승폭을 모두 반납했고, 또 오지달러 같은 상품 통화들도 상승폭을 모조리 반납했고, 구리는 다시 톤당 팔천사백 달러 선으로 내려앉게 됐습니다. 그나마 기름 시장은 장중 눌림을 꽤나 만회해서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은 시장에 특별한 지표가 없었죠. 기름이 눌림은 뭐 팔십 달러 이상에서 추가 상승 동력을 얻지 못한 기름 시장이 가격 조정을 보였다, 뭐 이 정도로 볼 수 있어요. 다행히도 이번 가격 조정을 통해서 그동안 끌고 오던 기름 콜옵션 매도 포지션을 잘 청산할 수 있었는데요. 엊그제 기름이 팔십일 달러를 넘는 상황에서 콜옵션 매도를 추가했으면 뭐 더 좋은 성과가 있었지 않았겠느냐 하실 수 있지만, 올해 북 클로징을 한 상황에서 포지션을 신규로 추가하기보다는 청산을 잘 하고 내년을 기약하자는 입장에서 신규 포지션을 늘리지 않은 거예요. 연말을 맞이해서 상당수의 상품들이 지금 수렴을 보이고 있거나 뭐 기존에 생각했던 방향성과 다른 흐름들을 보이고 있고, 또 방향성 모델과 관계없는 상관계수가 굉장히 낮은 흐름들을 보이고 있죠. 이럴 때는 못 벌어도 좋으니까 포지션을 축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하튼 기름 콜옵션 매도는 큰 이익은 아니지만 적절한 가격에 청산을 하고, 어, 뭐, 하고 나올 수 있었는데요. 지금 중국의 코로나 상황이 심각하다고 하지만 내년 춘제 전후를 중심으로 이제는 코로나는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미국 세션으로 넘어갈게요. 미국 지수 선물은 유럽 세션 내내 조용했습니다. 오늘 아시아 세션에서 홍콩 증시가 유난히 강하게 상승했죠. 개장 후 한 시간 만에 스트레이트로 삼 퍼센트 넘는 상승이 있었는데, 전일 Golden Dragon China Index가 약한 상승을 한 것을 고려하면 아, 과하다 싶을 정도의 상승이 나왔죠. 이거는 홍콩 지수 선물이 선물 옵션 시장을, 어, 만기를 맞이해서 급등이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국 세션 개장 전에, 본장 개장 전에 테슬라에 대한 매수세가 살살 들어오면서 아, 그동안에 테슬라가 이 정도 눌렸으면 반등도 들어오겠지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개장과 동시에 나스닥이 잠깐 눌렸다가 테슬라가 순식간에 육 퍼센트 가까이 폭등을 하면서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육 퍼센트의 스트레이트 상승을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였어요.
시간이 지나갈수록 나스닥이 나머지 구성 종목들의 매도가 쌓이게 되면서 테슬라도 따라 내려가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오늘은 애플이 하락이 두드러졌습니다. 애플이 거의 삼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는데 뉴스 플로우로는 아이폰 십사 플러스의 판매 실적이 심각하게 걱정스럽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 테, 최근에 그 테슬라의 하락 요인 중 하나였던 중국에서의 실적 악화 우려, 뭐 생산 감소, 뭐, 뭐 저기 뭐 휴, 뭐 휴업, 뭐 이런 것들, 이런 것이 비단 테슬라만이겠는가? 그러니까 글로벌 매출 중, 매출 중 중국 비중이 그래도 실적을 방어했던 종목들이 하나 둘씩 부러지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가 애플에도 발생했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오늘은 미국 세션에서 어떤 경제 지표도 없었는데 지수가 추가 하-, 아, 추세적 하락을 했다. 이게 중요한데 테슬라가 장중 상승폭은 상당량 내주었지만 어쨌든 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 대형주들은 그런 상황에서 속절없이 밀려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선물은 이제 시월과 십일월이 저점에 코앞에 다가가게 됐어요. 이제 미국 증시는 올해의 마지막 거래일을 이틀 남겨놓은 상황인데요. 전일 신고가를 기록했던 캐터필러도 크게 눌렸고 또 엑슨모빌이라든지 쉐브론 같은 굴뚝주도 눌리고 금융주도 눌리면서 나스닥보다 이 다우지수의 하락이 더 크게 나왔습니다. 그냥 올해 마감에 산타랠리는 무슨 그냥 다 치우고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 이런 트레이드가 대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다만 변동성은 의미 있는 상승을 보이지 못했는데요. 장중에 눌림이 처음 나왔을 때도 변동성은 마이너스 상태를 보였고 또 유럽 마감 후에 음, 중간 반등이 나오고 나서 두 번째 눌림이 나왔을 때 변동성이 조금 오르긴 했는데 여전히 변동성은 콘탱고 상태이고 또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수는 계속 내려왔는데 변동성은 거의 못 오르는 그런 상황이 연말까지 이어질 것으로 봅니다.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리 시장은 목요일에 올해의 마지막 거래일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안타깝게도 갭 다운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갭 다운은 코스, 어, 풋옵션이 롤링 다운 수요를 자극할 것으로 보이는데 평상시 같으면 적극적으로 하방 헤지를 하겠지만 지금 연말을 앞두고 시간가치 감소도 본격적으로 일어날 것이고 그래서 별도의 하-, 하방 헤지는 하지 않을 계획이에요. 어차피 아래쪽으로 충분히 헤지가 돼 있어서 폭락 사태만 아니라고 보면, 아니라면 괜찮다고 보는데 이 콜 클래스에 붙어있던 ratio spread가 지금 뼈다귀밖에 남지 않았죠. 그래서 콜 클래스 포지션은 빠르게 청산하고 완전히 비워버릴 계획입니다. 어, 이는 오늘 뭐 적극적인 상승 따위는 나타나지 않을 것으로 보는 것인데요. 신정 연휴가 끝나고도 콜옵션 쪽에서 뭘 기대하기는 좀 어려워 보이는, 어려워 보여요.
해외 시장에 대해서도 이제 기름 콜옵션 매도를 완전히 청산해서 뭐 계좌를 완전히 비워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올해의 마지막 남은 자투리 포지션까지 청산을 해서 해외 계좌가 비워졌는데 은근 달러가 눌려갖고 원화 환산으로는 자산이 꽤나 빠져버렸어요. 근데 어쨌든 참 속 시원하면서도 섭섭하네요. 올해 하반기는 참 어려웠습니다. 내일까지도 뭐 시장 모니터링을 하겠지만 올해는 더 이상 거래를 하지 않을 것이고요. 방향성이 나오든 뭐 나오지 않든 시장의 움직임에 대한 이 논리가 저는 부족해요, 지금은. 그래서 논리가 부족하면 conviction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또 conviction이 없으면 포지션을 잡고 버틸 수가 없죠. 그래서 연말 상황이 지금 딱 이런 거예요. 그래서 거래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자, 아무쪼록 올해 마감 잘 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